제사 부 제십오 장 빛이 하도 목마르게 그리워서. 네 번 접은 이 종이 쪽지가 그를 구해줄지도 모른다. 파비앵은 이를 악물고 그 종이 쪽지를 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와는 통신이 불가능합니다. 손가락 감전으로 무전기 조작 불가능. 파비앵은 약이 올라서 회답을 쓰려고 했다. 그러나 글을 쓰려고 조종장치에서 손을 떼자 강한 파도 같은 것이 그의 몸을 엄습했다. 오 톤이나 되는 그 금속 안에 있는데도 돌풍은 그를 번쩍 들어올리고 재주넘기를 시키는 것이었다. 그는 회답 쓰는 것을 단념했다. 그의 손은 다시 파도를 움켜쥐고 그것을 제압했다. 파비앵은 숨을 깊숙이 들이쉬었다. 무전사가 뇌우 때문에 겁을 집어먹고 안테나를 걷어 올리기라도 하면 도착해서 그의 얼굴을 갈겨주리라 생각했다. 마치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이나 떨어진 곳에서 이 어둠의 심연 속에 빠진 그들에게 구원의 밧줄을 던져줄 수가 있기라도 한 것처럼. 어떻게 해서라도 부에노스아이레스와는 연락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에게는 별로 소용도 없겠지만 그래도 등대와 같이 육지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줄 가물가물한 불빛 하나, 여인숙의 등불 하나도 보이지 않는 대신에 적어도 말 한마디, 이미 잃어버린 지구에서 오는 목소리 한마디만이라도 그는 듣고 싶었다. 조종사는 이 비극적인 진실을 뒤편에 있는 무전사에게 알릴 생각으로 붉은 불빛에 대고 주먹을 들어 흔들어 보였다. 그러나 무전사는 도시들이 파묻혀버리고 등불들이 꺼져버린 황량한 공간을 내려다보느라고 그것을 알지 못했다. 파비앵은 어딘가에서 조언이 들려오기만 한다면 무슨 조언이든지 전부 따랐을 것이다. 그는 생각했다. 누가 나더러 돌라고 하면 돌 것이고 정남향으로 나아가라고 하면 달 그림자가 커다랗게 비친 아늑하고 평화스러운 대지가 어디엔가 있기는 있을 것이다. 학자들같이 박식한 저 세상에 있는 동료들은 그 대지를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꽃과 같이 아름다운 등불 밑에서 지도나 들여다보는 그 무한히 권능 있는 그 동료들 말이다. 그런데 그는 자신을 향해 빠른 속도로 그 시커먼 탁류를 밀어붙이는 돌풍과 밤을 빼놓고는 무엇을 안단 말인가.
구름 속에 이 물기둥, 이 불꽃 가운데 이 두 사람을 내버려 둘 수 있단 말인가? 그럴 수는 없었다. 누가 파비앵에게 기수를 이백사십 도 방향으로 하고 명령하면 그는 기수를 이백사십 도 방향으로 돌릴 것이다. 그러나 그는 혼자였다. 그에게는 기계까지도 반항하는 것 같이 생각되었다. 비행기가 밑으로 빠져들어갈 때마다 엔진이 어떻게나 진동이 심한지 비행기 전체가 성이 난 것처럼 부들부들 떨었다. 파비앵은 조종석 밑으로 머리를 틀어박고 자이로스코프의 수평을 들여다보며 비행기를 제어하기에 전력을 다했다. 왜냐하면 천지개벽 때의 암흑과 같이 모든 것이 뒤범벅이 된 어둠 속에 빠져들어가 밖을 내다보아도 하늘 덩어리와 땅 덩어리를 구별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위치를 가리키는 계기의 지침들이 점점 더 빠르게 흔들려 알아보기 힘들어졌다. 조종사는 제대로 읽기 힘든 계기판 바늘 탓에 악전고투를 하다 고도를 잃고 차츰차츰 그 어둠 속으로 파묻혀 들어갔다. 그는 고도계의 숫자를 읽었다. 오백 미터였다. 그것은 언덕들의 높이였다. 그는 그 언덕들이 눈이 핑핑 돌 것 같은 파도처럼 그를 향해서 밀어붙이는 것 같이 느꼈다. 그는 또 그 제일 작은 덩어리 하나만 있어도 그를 산산조각 내놓을 수 있을 지상의 모든 산이 그 받침대에서 떨어지듯 볼트에서 너트가 빠져나오듯 취한 듯이 그의 주위를 맴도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 산들은 그를 둘러싸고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춤을 추며 점점 더 그를 바짝 죄어왔다. 파비앵은 최후의 결심을 했다. 격돌할 땐 하더라도 어디에든지 착륙하리라고 결심했다. 그래서 산만이라도 피할 생각으로 하나밖에 없는 조명탄을 던졌다. 조명탄은 발화하여 빙빙 돌며 평평한 곳을 비춰주고는 꺼졌다. 그곳은 바다였다. 그는 재빠르게 생각했다. 다 틀렸다. 사십 도나 오차를 고쳐놓았는데 진로를 벗어나고 말았다. 이건 태풍이다. 육지는 어디 있단 말인가. 그는 정서로 방향을 바꾸었다. 그는 생각했다. 이제는 조명탄도 없으니 죽는 수밖에. 언제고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을 것이었다. 그런데 저 뒤에 있는 동료는 어떻게 되었을까? 틀림없이 안테나를 걷어치웠을 것이다. 그러나 조종사는 이미 그를 원망하지 않았다. 만일 조종사 자신이 양손을 놓기만 하면 그저 그것만으로도 그들의 생명은 아무것도 아닌 먼지처럼 곧 사라져 버릴 것이다. 그는 자기 양손에 동료와 자기의 뛰는 심장을 쥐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양손이 무서워졌다.
순양처럼 몰아치는 돌풍 가운데에서 요동치는 조종간을 가라앉히려고 그는 있는 힘을 다해 핸들을 움켜쥐었다. 그렇지 않으면 동요 때문에 조종쇠가 부서져 버릴 것 같았다. 그는 여전히 그것을 움켜쥐고 있었다. 그런데 너무 힘껏 움켜쥐었기 때문에 이제는 손의 감각이 없어졌다. 그는 그 손에서 무슨 반응이라도 있을까 하고 손가락을 움직여 보았다. 그러나 손이 말을 듣는지도 알 수 없었다. 무엇인지 자기 육체의 부분이 아닌 물건이 양팔 끝에 달려 있었다. 감각도 없고 흐느적거리는 가죽 같은 것이. 그는 생각했다. 내가 잡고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해. 그는 자기의 생각이 손에까지 미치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리고 그저 어깨가 아픈 것으로나 조종간이 흔들리는 것을 깨닫게 되었으므로 조종간이 손에서 빠져나갈 것 같다, 손이 펴질 것 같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는 이런 말을 감히 생각하는 것도 무서워졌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자기 양손이 그 환상의 신비한 힘에 복종해서 어둠 가운데 자기를 놓아버리려고 살그머니 펴지는 것 같았기 때문이었다. 그는 아직 싸움을 포기하지 않았고 자기의 운을 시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았다. 외부에서 오는 불운은 없는 것이니까. 그러나 사람의 속에서 오는 불운이 있으니 그것은 자기가 스스로 나약해짐을 깨닫는 순간이다. 그 순간 여러 가지 과오가 현기증같이 우리를 엄습하는 것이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그의 머리 위에 별 몇 개가 폭풍 후의 틈새를 뚫고 살 속의 목숨을 노리는 미끼처럼 반짝였다. 그는 그것이 분명 덫이라고 생각했다. 어떤 구멍에 별 세 개를 발견하고 그것을 향해 올라가면 곧 내려올 수가 없게 되어 그 자리에서 별을 물고 머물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빛이 하도 목마르게 그리워서 그는 올라가고야 말았다. 제십육 장. 보물집에 갇힌 도둑들처럼. 그는 별이 가리키는 목표를 따라 폭풍의 소용돌이를 피해가며 올라갔다. 그는 그 희미한 자석에 끌려 올라갔다. 빛을 찾아 그다지도 오랫동안 고생을 한 끝이라 그는 이제 아무리 희미한 빛이라도 놓치고 싶지 않았다. 여인숙의 불빛 하나만 보더라도 부자가 된 기분이 들 정도로 빛이 그리웠기에 이 신호 주변에서 죽을 때까지 맴돌아도 좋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이제 그는 빛의 세계를 향해 올라가고 있었다.
위는 트이고 올라가는 대로 밑은 다시 닫혀지는 우물 속을 그는 빙글빙글 돌며 조금씩 올라갔다. 그가 올라가는 데 따라 구름은 그 암흑의 그림자를 지워버리고 점점 더 깨끗하고 흰 물결처럼 그의 코 앞으로 다가와서는 뒤로 지나가곤 했다. 파비앵은 솟아올랐다. 그는 몹시 놀랐다. 어찌나 밝은지 눈이 부실 지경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몇 초 동안 눈을 감아야 했다. 그는 밤의 구름으로 인해 눈이 부실 수 있으리라고는 일찍이 생각지 못했던 것이다. 그런데 보름달과 모든 별자리들이 구름을 찬란하게 빛나는 파도로 만들어 놓았던 것이다. 솟아오른 바로 그 순간에 비행기는 별안간 이상할 만큼 평온을 되찾았다. 비행기를 기울게 하는 파도 하나 없었다. 둑을 넘어가는 거룻배처럼 비행기는 고요한 물로 들어선 것이다. 비행기는 행복한 섬의 물굽이처럼 미지의 하늘 한 부분에 접어든 것이다. 비행기 밑에는 폭풍우가, 광풍이, 물기둥과 번개가 휘몰아치는 두께 삼천 미터의 별 세계를 이루고 있었지만 여기서는 별을 향해서는 눈처럼 희고 수정처럼 맑은 얼굴을 돌려대고 있었다. 파비앵은 이상한 세계에 들어선 것이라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그의 손, 의복, 비행기 날개 할 것 없이 모두가 빛났기 때문이다. 그것은 빛이 별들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래쪽과 그의 주위에 한없이 쌓여있는 흰 구름에서 발산되는 것이었다. 그의 밑에 있는 구름은 달로부터 받은 눈과 같은 빛을 모두 반사시키고 있었다. 탑같이 높이 솟은 좌우 양쪽 구름도 마찬가지였다. 사방은 온통 우윳빛이었고 비행기는 그 속에 잠겨 있었다. 파비앵이 돌아다 보니 무전사가 싱글벙글하고 있었다. 이제 좀 나아졌네요. 하고 그가 소리쳤다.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엔진 소리에 묻혀버리고 미소만이 상대에게 전해졌다. 파비앵은 생각했다. 살아날 길이 없어졌는데 웃고 있다니 내가 아주 미쳤군. 하지만 그는 그를 붙잡았던 수천 수백의 암흑의 팔에서 놓여놨던 것이다. 포승을 끌러 잠시 동안 꽃밭을 마음대로 걸어다니게 혼자 내버려둔 죄수처럼 그를 올가맸던 줄이 풀어졌다. 정말 아름답군 하고 파비앵은 생각했다. 그는 보물과 같이 빽빽하게 쌓여있는 별들 사이를 파비앵 자신과 그의 동료밖에는 산 물체라고는 하나도 없는 세계를 헤매고 있었다. 다시는 나올 수가 없을 보물집에 갇혀있는 옛날 이야기가 나오는 도시의 도둑들처럼. 무한한 보물로 부자가 되었지만 그러나 사형 선고를 받은 몸으로 그들은 차디찬 보석들 사이를 떠돌고 있었다.
제십칠 장. 남은 연료는 삼십 분. 파타고니아의 기항지 코모도로 리바다비아의 무전사 한 사람이 갑작스러운 몸짓을 하자 그 비행장 안에서 아무 소용도 없이 밤을 새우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그의 둘레로 모여 들여다보았다. 그들은 강한 불빛을 받고 있는 백지 한 장을 보고 있었다. 무전사의 손은 아직도 머뭇거리고 있었지만 연필은 움직이고 있었다. 무전사의 손은 아직도 밤에 갇힌 이들의 말을 받아 적는 중이었지만 손가락은 벌써부터 떨리고 있었다. 폭풍우인가요? 무전사는 머리로 그렇다는 뜻을 표시했다. 폭풍우로 인한 소음 때문에 소리를 잘 알아들을 수 없었다. 그러더니 그는 알아볼 수 없는 기호 몇 개를 적었다. 그러고는 몇 마디 말을 적었고 그런 다음에야 문장 하나를 꾸며놓을 수가 있었다. 폭풍우의 상공 삼천팔백 미터에 갇혔음. 바다로 편류했다가 내륙을 향해 정소로 비행 중. 아래쪽은 전부 구름에 막혔음. 아직 해상을 비행하는지 알 수 없음. 폭풍우가 내륙까지 퍼졌는지 알려주기 바람. 뇌우 때문에 이 전보를 부에노스 아이레스로 전송하려면 무전국 하나하나를 릴레이식으로 거쳐야만 했다. 전보는 이 탑에서 저 탑으로 차례차례 올려지는 봉화처럼 밤을 뚫고 달렸다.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는 이런 답전을 쳐달라고 했다. 내륙 전역이 폭풍권임. 남은 연료는 삼십 분. 이 말은 또 이 기지에서 저 기지로 차례차례 올라가서 부에노스 아이레스에까지 이르렀다. 그 비행기의 승무원은 삼십 분 내로 그들을 땅바닥에까지 밀어내려줄 태풍 속에 휘말릴 운명에 놓여 있었다.